안녕, 이나, 어제 마이크 시작을 시작할 거다. 오늘은 이 유료된 옥탑 타워에서 침대를 지는 개가 되어보았다. 이 단칸 방은 뭐 그렇다고 할 수 없지. 내가 여기 있는 이유는 여기 있는 유리 타워에 무슨 스폰지를 하러 왔고, 나는 여기서 무슨 이 유료된 회사가에서 무슨 작업을 하려고 여기 온 것이다. 이제는 뭐 지금은 하고 저 가만히 건데 여기서 높은 게 여기하고 좋은데, 여기가 다 충분히. 확실히 이건 유리에 있어서 뭔가 아슬하고 뭔가 복잡할 것 같다. 조금씩 올라왔더니 조금 가슴이 좀 이제 그래서 개 전망이 감지가 좋은 것은 뭘까? 안녕. 안녕하세요. 당신은 누구세요? 나는 잊어버린 거야. 난 여기 관리하고 있는, 나 이거 구경하러 온 낚시야. 여기 구경하러 왔다고요? 네. 기본적으로 이 타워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그리고 당신 누구죠? 저요? 저는 여기 이 유리타워 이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 유리타워의 가이드라고요? 네. 일단 소개부터 해주시죠. 네. 우선 1층은 뭐 이렇게 밑에는 수돗물로 된 어항관입니다. 네, 근데 여기 물고기는 전혀 없는 것 같네요. 네. 지금 여기 물고기가 없는 거는 지금 물고기가 동면 중이라서예요. 근데 왜 물고기가 왜 동면 중이죠? 지금요. 네, 지금 이게 물고기가 여기서 겨울잠을 자고 있어서 그래요. 지금은 많은 돈덕이어서 물고기가 다 여기에 사고 있으니까 결론은 뭐예? 물고기는 지금은 다 끝나기에 저 잠들고 있고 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여기서 물고기는 잠들어요. 네. 이 집회는 섞게 되면 일단 여기는 음식관입니다. 음식. 다음 여기는 이제 음식관이라고요? 네. 이런 건데, 아, <laughs> 저기요? <laughs> 예. 이게 이제, 아, 근데 여기 음식관에 뭔가 썰렁하군요. 네. 지금 이게 아주 개발이 더 되셨을 겁니다. 그럼 3층은 어떻게 생겼을까? 예? 3층이요? 여기 3층은 정부관인데요. 여기선 정보를 넣을 수 있고, 다양한 디지털 넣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혹시 이 정보관에선 특별한 명소는 뭔가? 정보에서 특별한 명소는요? 이겁니다. 이 녀석을 연구하고 있었어. 아, 이 녀석에 대해 정보를 연구했어. 그런가요? 진짜 이분이 가르쳐줘서 못하는 게 없네요. 네. 뭐, 그래준다. 네, 그러면 더 소개시켜주죠. 네. 그냥 감상 어떤지, 감상은 좀 별로 인 것 아닌 것 같지만, 좀 좋아요 해주죠. 네. 좀 좋네요. 네, 여기는 그거. 그런데 말이죠, 손님. 아니, 손님이 아니라, 가이드님. 네? 부탁인데요. 네, 무슨 부탁인데요? 당신을 너무 좋아해요. <gasps> 날 좋아한다고요? 네. 이렇게, 이 사업 가이드, 맡으신 언니가, 누나가 있으니까, 난 누나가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아유, 너무 내가, <laughs> 찌찌라운데. 네. 그래서, 뭐, 저는 그게 좋았나요? 네. 그러면 이거는 말이죠. 그래서 다음에 네, 소개를 시켜줄까요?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 그거, 네, 그거 여기 먼저. 네, 그리고 여긴 대타 공유원입니다. 여기선 외국의 전 세계 각국에 돌아가는 그걸 연구하고 있어. 오, 그런가요? 네. 뭐, 그러자죠. 아, 네. 그럼 저는, 네, 그리고 우리 계속 명성인 그러지 않았는데요. 네, 일단 끝까지 가보죠. 여기가 우리 명성인 옥상입니다. 여기가 옥상이라고 네. 여기엔 이 도시의 명물이 다 보이죠. 오, 나 경치가 아름답네요. 근데 말이죠. 네. 왜요? 또 문제가 생기겠어요? 야, 내가 정말 사실을 전에 보여주겠죠. 사실은 저는 그런데요. 사실은 저는 슈퍼맨입니다. 아니, 당연히 정체가 슈퍼맨이었다고요. 네. <laughs> 그동안 당신한테 이런 걸 숨겨서 제세와서 나는 사실 슈퍼맨이다. 아니, 뭐야, 이런 경계는. <laughs> 망국에 너의 말했어. 아니, 뭐야, 뭐야, 그 주민 정체가 그 남친 친구가 다이어트. 아, 뭐야, 이게 또 우리 성계지? <laughs> 아니, 그 남친 소리가 슈퍼맨이었어? 뭐야 이거? 에이, 몰라. 슈퍼맨, 슈퍼맨, 슈퍼맨. 근데 알고 보니 정체가 슈퍼맨.